네, 성경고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듣고 묵상하는 귀한 시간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새벽 예배가 끝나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머리가 너무 떠가지고, 네, 제가 이렇게 머리를 길어본 적이 없는데, 머리가 너무 떠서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네, 오늘은 7장, 8장, 2장의 말씀 함께 나눌 텐데요. 어 계속해서 이 신득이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7장에서는 어떤 그 율법에서의 자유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거듭난 자들은 율법에서의 자유함에 대해서 이제 혼인 관계를 비유적으로 사용해서 어, 칭의함 받고 그런 자들은 율법 안에서 자유롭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뿐만 아니라 신약 전체를 읽어 나가면은 어, 이야기를 읽다 보면은 어떤 그런 율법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 굉장히 어떤 악의 축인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는데 사실은 율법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니죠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건데 악할 리가 없죠 그리고 이제 바리새인들 유대인들 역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죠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이렇게 넘어오게 되는 건데 사실은 유대교의 사람들이 지금은 이제 당연히 문제가 있겠죠 예수님을 어, 부인하기 때문에 지금 현대 유대교는 당연히 문제가 있지만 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까지의 유대교는 바리새인들은 전혀 어떤 그런 근본적으로는 문제가 있는 집단은 아니죠. 어, 그들이 이제 문제를 일으켰고 그들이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했기 때문인데 사실 지금의 기독교도 어, 기독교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이 정말 주님의 자녀들은 아니죠. 교회 다닌다고 다 주님의 자녀들은 아닌데 어, 사실 그와 같은 유대교도. 어 유대교 안에 문제가 많았던 것이지 유대교 자체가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니죠. 그래서 어쨌든 율법주의가 죄이고 또 율법주의로 가득 찬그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 죄인 것이죠. 그래서 이어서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율법이 죄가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밝히 보여 줄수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 주기 위해서 주신 것이 율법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8장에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어, 우리 안에 내주에 계신 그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의 활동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인함이라는 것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죄를 깨닫게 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음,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해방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와 그리고 복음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하루가 되어 주시길 축복합니다. 제 7장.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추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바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칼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르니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입니다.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내 속에 그하는 죄니라. 내 속, 곧내 육신에 선한 것이 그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내 속에 거하는 죄인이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제8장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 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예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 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옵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로로 탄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곧 우리 몸의 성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강과하시는 자신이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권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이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